자, 칠 번 문제입니다. 삼 이하의 자연수 n에 대해서 에이엔을 다음과 같이 정의한다. 에이일은 구, 구십구, 구백구십구의 합. 에이엔은 세 수 중에서 서로 다른 n개를 택해서 곱한 수의 총합이다. 자, n이 이면 서로 다른 두 개, 그러니까 요거 둘 곱하고 요거 둘 곱하고 <clears throat> 요거 둘 곱한 걸 더한다, 이런 얘기예요. n이 삼이면 요거 세 개를 모두 곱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세 개를 모두 곱하면 이제 더할 게 없어요. 이 세 개 곱한 게 하나밖에 안 나오기 때문에 요런 뜻입니다. 요런 것들을 차근차근 이해하시면 되고, 자, 지금 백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니까 이게 지금 십의 거듭제곱이잖아요. 그러면 요 수들을 십의 거듭제곱 형태로 정리를 해버릴게요. 그러니까 자, <clears throat> A를 십으로 두고 B를 백으로 두고 C를 천으로 두겠습니다. 그러면 구는 A 빼기 일, 구십구는 그러니까 에이일이 A 빼기 일, B 빼기 일, C 빼기 일이 돼요. 자, 그러면 에이이는 두 개씩 곱하는 거잖아요. 두 개씩. A 빼기 일과 B 빼기 일의 곱. 자, 그리고 B 빼기 일과 C 빼기 일의 곱. 그리고 A 빼기 일과 C 빼기 일의 곱이 되고, 에이삼은 셋의 곱이니까 A 빼기 일과 B 빼기 일과 C 빼기 일의 곱이 되죠. 자, 요거 세 개를 모두 더해야 됩니다. 정리를 할게요. 자, 얘를 전개하시면 에이비 마이너스 A 플러스 B 플러스 일, 비씨 마이너스 B 플러스 C 플러스 일, 에이씨 마이너스 A 플러스 C 플러스 일이 됩니다. 그러니까 요거 에이투를 다시 적겠습니다. 그럼 에이비 플러스 비씨 플러스 씨에이가 있고, 요거랑 요거랑 요거를 어, 마이너스 이, 즉 요게 마이너스 A가 두 개 있어요. 여기 두 개. 마이너스 B도 두 개. 묶으면 A 플러스 B 플러스 C로 묶이고, 자, 플러스 삼 이렇게 되죠. 자, 얘 같은 경우는 어, 요렇게 둘게요. 자, 이거 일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앞으로 하나 빼고 일 마이너스 A, 일 마이너스 B, 일 마이너스 C. 그러니까 마이너스를 모두 뺀 겁니다. 자, 얘를 전개하시면 이렇게 되죠. 마이너스 일의 세제곱 마이너스 A 플러스 B 플러스 C 곱하기 일의 제곱 플러스 에이비 플러스 비씨 플러스 씨에이 곱하기 일 마이너스 에이비씨 이렇게 됩니다. 자, 이거 마이너스를 분배를 해버리면 마이너스 일 플러스 A 플러스 B 플러스 C, 일은 생략하겠습니다. 요거 마이너스 에이비 플러스 비씨 플러스 씨에이, 얘가 이제 플러스가 되겠죠? 자, 그러면 요것과 요거와 요거 셋의 합이에요. 근데 잘 보시면 여기도 지금 A 플러스 B 플러스 C 마이너스 삼인데 더하면 얘가 없어지고, 자, 요거랑 요거랑 요것도 없어지네요. 얘랑 얘도 없어져요. 그죠? 그럼 남는 게 어, 이거 다 없어졌고 다 없어졌고 마이너스 일과 에이비씨가 남잖아요. 그러니까 얘가 에이비씨 마이너스 일, 여기까지가 마이너스 사가 되겠죠. 자, 에이비씨가 십이랑 백이랑 천이랑 곱한 거기 때문에 이게 백만 마이너스 사니까 구십구만 구천구백구십육이 됩니다. 자, 얘를 이제 백으로 나누면, 자, 구십만 백으로 나누면 나눠 떨어지고 구만도 나눠 떨어지고 구천도 나눠 떨어지고 구백도 나눠 떨어집니다. 그럼 나머지가 구십육이 되죠. 이게 최종적인 나머지가 되겠습니다.